어떡해. 노을이에게 from 좋아. 가, 오! 야. 야옹.
배송 왔다?
배송 왔다.
<laughs>
노을이는 왜 그렇게 귀여워? 와, 이거 봐. 노을아, 이거 봐. 언니가 이거 또 이렇게 보냈어. 언니 고맙습니다. <laughs> 난리 났어. 상자 못 열어 이제. 상자 열어볼까?
응.
하나, 둘, 셋. 짜라라라따. 야, 이거 뭐야? 언니가 뭘 이렇게 많이 줬어. 이야, 누구야?
그냥 오빠들이다.
와, 거웨이.
근데 여기 유키미 형 여기 있다.
슈키미형. 난 슈키미형밖에 안 보이는 거야.
어, 잠깐만.
오빠들. 응.
아까 어, 뭔가 본 것 같았는데 이게 이거 보물지도 같지 않아?
보물지도 같아.
어, 지민이다! 망이랑 코야도 있다.
<laughs> 지민이라니.
어, 쿠키 가운데고 알제이랑 타타.
야, 이거 다 뭐야? 어머, 이거 뭐야? 언니 이거 다 어디서 난 거지?
에휴, 이거 언니가 만든 거지.
언니가 만든 거야? 먹을 거야?
어, 빼빼로.
어휴, 노래 오빠.
왜? 와우.
야, 봐봐. 오빠 사진 엄청 많아.
와우.
대박. 빼지 말고 좀. <laughs> 빼지 말고. 그냥 거기다가 좀 놓고 봐.
아니야.
이따가 조용히 한번 그럼 읽어봐.
응?
이거는 노라, 이건 탑로더라고 하는데 노을이가 가장 좋아하는 슈키 오빠 포토카드를 넣어서 구겨지지 않게 보관할 수 있어.
미야오.
오, 슈키미형 카드를 여기다 넣으면 구겨지지 않고 보관할 수 있대. 내가 사진을 포토카드를 넣는가 봐. 사진이란 걸 넣나 봐.
와우.
음.
이거 봉투 또 있어.
이야, 야, 좀 정성이야 이거. <laughs> 정성 귀여워, 귀여워 발가락.
내용품을 생겨 조심조심 들어주고 좋아.
정성이야. 오빠가 숨어 있어.
김이요?
응.
우와.
<gasps> 야, 숨어 있었어.
여기 안에 넣으라 이걸?
어, 넣어도 돼. 잘, 잘, 잘.
별공주다.
응. 노리가 공주님 좋아하는 거 알, 알아갖고 언니가. 야?
우와.
어! 헉, 대박. <laughs> 노리 책이야.
어? 우와.
어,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? 언니가 포토북 만들었어. 대박.
어?
유니버스에.
이거 다섯 살 때다!
<laughs> 다섯 살 때.
네.
야, 언니가 책까지 만들어줘갖고.
언니가 책을 만들었어. 이건 몇 살 때지?
이게, 이거 노리 어렸을, 네 살 때? 신기해요. 대박.
응, 할머니네 집 때다.
응, 할머니 집에서.
어? 응, 응, 응.
어머, 어머, 어머.
와. 어?
와.
응, 네 살 때다.
어, 언니가 이거 사진을 다 모아서 책을 만들었어.
음.
이거는 노을이 스티커. <laughs> 노을이 스티커.
와우. 이건 놀이 스티커.
노을이 스티커. 노을이 스티커.
스티커. 잠깐만.
난리 났어.
<laughs> 너무 많다, 그치?
응, 난리 났어. 잠깐, 이거는.
어, 여기 안에 맛있는 거 들어있어.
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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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프루스텔라인가 그 캐러멜이야. 언니도 이거 좋아하는구나. 잘 먹을게요.
후르.
노래 잘 먹을게요. 어머! 어!
와, 신데렐라다!
<laughs>
음. 노리 거.
노리까.
신데렐라.
고맙습니다. 완전 예쁘다. 필통, 필통이야. 이거 노리 사진 스티커.
스티커. 음, 안 나. 야, 이거, 야, 이거 키디카페도 해봐.
어, 노라 이것도 해줘. 엄마 되게 궁금한데? 아미와 비티에스.
아미와 비티에스?
응.
아, 내가 조심히 뜯어볼게. 응.
타타 오빠가 글을 올렸는데? 타타 오빠가 촬영 중이라서 못 보고 있어.
잠깐만.
타타 오빠도 심심한가 봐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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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이 온다.
치킨! 아니야!
하타 오빠나 봐.
아니야! 이거 누구지?
휴, 쿠키.
어, 맞아. 이렇게 보니까 잘 모르겠어. 쿠키 오빠야. <gasps> 윙즈 앨, 이거 앨범인데 언니 앨범 이거, 이거, 이거 포토 준 거야 지금? 대박. <gasps> 이거 오빠들 앨범을 준 거야 지금?
야, 야, 이것 봐.
<gasps> 와. 이러니까 저기 슈퍼 참치를 했어야 된다고. <laughs> 나.
잠깐만. 이김이 이미 자고 있는 거 아니야? 엄마, 근데 이김이 이미 자고 있는데 이김이 형이?
어, 어? 이미 자고 있군. 역시. 역시 야옹이야.
응, 야옹이야?
응.
야옹이? 야옹이야?
응. 언니가 앨범까지 줬고 고맙습니다. Love Yourself.
그러면 내가 이걸 좀 뜯어볼게.
윙즈 앨범. 이거는 이제 princess 카드고, 어, 이거는 이렇게 세워놓는 건가 보다.
여기 언니들이 나를 엄청 사랑하는데?
널 엄청 사랑하지. 아, 이거 슈퍼 참치를 했어야 돼, 유치원에서. <laughs> 진짜. 어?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. 그래, 진짜?
노리 거, 너 스티커도 붙여놨네?
예.
아니, 택배를
엄마 지금 제대로 영상 못 찍고 있어. 언박싱 영상이 엉망이야 지금. <gasps> 언니 뭐야 이거 완전, 완전, 완전 신데렐라. 어머, 신데렐라만 줬어.
어, 백설공주!
백설공주도 주고. 언니가 우리 좋아하는 공주님 다 알아.
이야!
오, 책 어때 이거.
나 이거 구경. 와우.
어, 빼빼로 있고.
이거 여섯 살 때다.
헐, 내 용품에 하자가 생겨요. 손으로 조심조심 뜯어주세요. <gasps> 음, 이런 진성을. 오래 이거는 언니가 핀도 줬어. 응?
뭐.
또 우리같이 생겼어.
잠깐만.
어, 이거는 카드인가? 아, 언니 카드만 <laughs> 야, 넌 이거, 너 이거 카드 써서 언니한테 보내. 오케이?
응. 잠깐만.
그러니까 카드 만드는 거 카드도 주고 이제 앨범도 줬고 윙즈 포토북 Love Yourself 앨범까지 줬어요. 클럽이랑.
깜짝 놀랄 일이 생기.
이거를 이걸 아크릴 스탠드라 그러나?
원하는.
굿즈를 잘 모르겠네. 오빠들 이거 세워놓는 거 스탠드. 어, 편지 잘 읽어볼게요. 응? princess 카드 엄청 많은 카드랑 언니가 필통 안에 카라멜이랑 간식도, 간식도 주고요.
엄마, 저 까만색 앨범이요. 앨범 주세요. 까만색 앨범.
간식 여기도 있고 말랑카우. 야.
오.
이거는 맞아, 포토카드.
나닌.
우리 여기
이거, 이거 다섯 살 때다, 다섯 살 때.
또 사진을 넣을 수 있는, 어, 사진을 넣을 수
헐, 포토북 만들어줬구나.
잠깐.
있는 이제 노리 스티커.
엄마, 이것 봐. 이게 당장 사물이야.
아, 이건 진짜 감동이다. 이거는 포토북은 진짜 이거 엄-, 야, 이건 진짜 감동이야. 나 엄마는 너한테 책을 만들어준 적이 없대. 언니가 너한테 책을 만들어줬다. <laughs> 난 너한테 책을 만들어준 적이 없어. 어.
아야.
핀도 핀, 핀, 핀. 자.
가인이 언니 고맙습니다, 엄마. 엄마.